여러분들 주일날마다 교회에 이렇게 오셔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듣는 게 자칫 잘못하면 습관이 돼버리죠. 이렇게 반복되고 오늘도 목사님이 설교하시는구나 생각하고 다른 생각도 좀 가끔 하면서 그렇게 듣다가 보면 어느새 시간도 지나가고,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는 우리 목사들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대개 뭐라고 그러죠? 말씀을 대언한다. 그게 대언. 대언은 뭐예요? 대신, 주님 대신 말씀을 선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잘 들으셔야 돼요. 보는 게 아니고, 말씀하는 목사를 보는 게 아니고 목사가 전하는 말씀을 듣는 거예요. 들어서 여러분들 심중에 닿고 그 말씀이 은혜가 되고 그 말씀이 보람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미국 서부에 가면은 샌디에고, 여러분들 아시죠? 샌디에고 거기에 한 도시에 주부가 있는데 그 주부가 폐암에 걸렸어요. 폐암에. 근데 그 주부는 보통 주부가 아니라 아주 일류 디자이너예요. 디자이너. 그 나이는 40대 후반인데 디자이너로 그 지역에 소문이 많이 났어요. 디자이너 하니까 어떻게 봐요? 멋쟁이 아니 멋쟁이. 패셔너블하고 잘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암에 걸렸으니까 얼마나 절망적이겠어요. 그래서 이 여자는 자기가 암에 걸렸다고 하는 사실을 나타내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러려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의상실 매상에도 영향이 있고, 그러니까 그걸 일체 말을 안 하고 선글라스 딱 쓰고 모자도 쓰고 그렇게 다녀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이 암에 걸렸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잘 차려입고 그렇게 매일매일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위장된 삶을 살아간다고 그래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죽음을 대비해야지. 그렇죠? 자기가 죽어야 할 그 날을 준비해야 돼. 이 죽음을 어떻게 내가 맞이해야 될 것인가, 그것을 생각해야 돼. 그러나 그 사람은 그런 것도 없이 매일 자기의 병을 나타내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면서 그렇게 살다가 1년 후에 죽고 샌디에고 변두리 공동묘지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기가 애지중지 아꼈던 의상실도 남의 손에 넘어가고, 그 다음에 항상 쓰고 다녔던 선글라스, 그런 건 다 쓰레기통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비참한 것은 그 도시의 유명한 인사였던 그 여자 디자이너는 죽은 지 몇 달 못 가서 잊혀버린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죠. 여러분들의 부모도 남편도 아내도 저 가서 공동묘지에 묻어버리면 돌아오면 끝이에요. 미안하지만 끝이에요. 거기서 애통복통하는 사람 봤어요? 없어요. 칼처럼 끊어버리고 오는 거예요. 와서 갈비탕 잘 먹어. 사람들이 이렇게 냉정합니다. 그런데 누구도 그 사람을 욕하지 않아. 그렇죠? 너 왜 그렇게 칼같이 끊고 와서 그렇게 울컥울컥 먹기만 하니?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 다 그러려니 생각해. 지도 이제 곧 그렇게 되니까. 이게 인생이에요. 이게 인생. 인생의 삶과 죽음이 이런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 죽음 얘기하면은 죽는 거 얘기하고 이렇게 이별 얘기하고 그러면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그러는데 스트레스 받을 거 없어요. 그게 삶이에요. 그게 삶. 성경도 죽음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사시면서도 예수님의 주제는 뭐였어요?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이 예수님이 전한 메시지의 대부분이에요. 죽음을 빼놓고는 우리 신앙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설교도 다 죽음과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죽는다는 이 죽음에 대한 메시지는 우리들의 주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별것 아닌 인생을 살다가 죽는 건 기정사실인데 그 후에 어떻게 되느냐. 그 후에 그 죽음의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그냥 묻혀버리는 사람이 있다. 근데 그것은 아주 먼 훗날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닥치는 일이에요. 바로. 장례식 갔다 오는 사람들의 태도를 보면 거기가 다 자기는 안 죽을 사람 같아. 바로 곧 따라가는 거예요. 자기 남편이나 아내를 묻고 오는 사람도 아주 먼 훗날 자기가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일 갈지 몰라요. 모레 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모습이에요. 어떤 삶을 살아갈래? 우리 예수님도 공생애가 다 그런 것을 얘기하고 계십니다. 별것 아닌 인생을 살아도 살다가 죽어도 당장 부활해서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 거기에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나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말씀을 듣는 겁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 것은 어떤 에피소드를 듣고 웃고 즐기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존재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깨달은 나는 죽음과 더불어 다시 생명으로 부활하는 그것을 믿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바로 그런 삶이다. 이제 그런 삶을 구체적으로 보여준 장면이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성경 봉독한 내용이에요. 오늘 성경 내용에는 두 가지의 행렬이 지나가고 있어요. 하나는 장례 행렬이, 장례 행렬. 근데 이 장례 행렬은 그렇게 새삼스러운 건 아닙니다. 요즘엔 장례 행렬을 영구차 행렬이죠, 요새는. 그러나 그걸 장례 행렬로 바꾸세요. 장례 행렬이 지나가는 거예요. 만장을 펄럭이면서 지나가요. 또 하나는 생명의 행렬. 예수님이 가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군중들과 제자들을 끌고 예수님이 가시는데 예수님의 행렬은 생명의 행렬이에요.
그러니까 장례 행렬이 가고 생명의 행렬이 가다가 길 가운데서 딱 마주쳤다는 거예요. 얼마나 드라마틱한 장면인지 몰라. 여러분들 여러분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장례 행렬과 주님의 행렬, 죽음의 행렬과 생명의 행렬, 이 두 가지가 만났다는 것입니다. 이 드라마틱한 장면은 인류 역사가 빚어내는 매일매일 매시매시 일어나는 장면이에요. 이 장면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누구나 이 두 생명의 줄, 이 장례식의 행렬, 생명의 행렬, 이 두 가지 행렬 속에 어느 쪽에 한 가지는 속한다 이 말이에요. 극적인 만남이 이제 거기서 이루어지는 게 또 있습니다. 바로 그 죽은 자의 어머니인 과부의 모습이었어요. 과부가 그 죽은 자기 아들의 장례 행렬을 따라가면서 슬피 울면서 가고 있어요. 그 장면을 예수님께서 목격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눈물을 흘린다는 것은 슬픈 일이에요. 근데 요즘엔 뭐 가짜 눈물도 많으니까 다 그렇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속을 필요는 없어요. 진정한 눈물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과부의 눈물 속에서 진정한 눈물을, 진정한 가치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슬픔을 발견했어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모습. 예수님의 행렬 앞을 지나가는 거예요. 죽음의 행렬이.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과부의 눈물을 보시면서 멈추셨어요. 그래서 그 앞을 지나가는 상여, 장례 행렬, 그 상여 위에 손을 딱 대셨어요. 그랬더니 그 인부들이, 장례 상여를 끌고 가던 인부들이 자리에 딱 멈췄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나셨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과부의 눈물을 보셨기 때문에. 눈물이 다 진실하지는 않겠지만은 그러나 그 당시 과부의 눈물은 진실이었던 것을 주님이 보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그랬어요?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주님의 위로예요. 이 말씀은 어떤 말보다도 친절했고 그리고 크고 위대한 격려였어요. 주님은 과부의 눈물 속에 들어있는 기도를 보신 거예요.
성령의 원천인 주님으로부터, 생명의 근본인 주님으로부터 그 눈물이 발견되어진 거다. 이 놀라운 은혜, 주님께 발견되어지는 내 간구, 주님이 보시는 내 기도, 주님이 보시는 내 슬픔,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들에게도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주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어요.
아멘.
끊어졌던 것이 다시 이어질 수가 있고, 아무리 강한 죽음이라도 주님과의 만남 앞에서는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기 때문에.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게 포인트죠. 죽어도 살겠고. 믿기만 하면, 주 안에 있기만 하면 육신은 죽는 것 같으나 다시 사는 역사가 일어난다. 여러분들 애벌레 아시죠? 애벌레가 얼마나 징그러운 몸통이에요. 근데 그 징그러운 몸통이 때 되면 새 옷을 입고 껍질을 박차고 아름다운 창공으로 날아가잖아요. 나비가 돼서. 그것이 바로 새 생명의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아무리 비극이고 아무리 처참해도 주님을 만나서 내가 새 생명을 얻기만 하면 새로운 삶을 향해서 박차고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행렬인 과부를 보신 것은 그의 간구 때문이에요. 과부가 눈물을 흘리면서 간구했어요. 간구. 과부의 몸부림, 관을 붙잡고 하염없이 흘리는 눈물, 거기에서 주님은 영적인 모습을 발견하신 거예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가 뭐라고 그랬어요? 위로를 받는다는 것이죠.
아멘.
주님을 향해서 애통하는 자, 주님을 향해서 갈급하게 간구하는 자가 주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어린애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간다 그랬어요. 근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는 갓난아기처럼 살아야 돼요. 여러분, 갓난아기는 태어나서 뭐를 할 수 있는 애예요? 우는 것밖에 못해. 그렇죠? 우는 거. 뭐라고? 엄마 나 밥 줘. 그러면서 울잖아요. 엄마 나 똥 닦아줘. 그러면서 울어. 엄마 나 심심해. 그러면서 울어요. 그러면 엄마가 어떻게 돼? 바로 밥을 주고, 바로 똥 닦아주고, 바로 업어주고 다 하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하십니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그게 뭐예요? 간구하라는 거예요. 간구. 주님께 나의 부족한 것을 매달리라니, 주님께 내놓고 매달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조치해 주신다는 거예요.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어린애는 엄마가 신이에요. 엄마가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 거예요. 울면서 부르짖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린애는, 이 갓난애기는 하나의 귀한 진리를 터득하고 있어요. 뭐라고? 내가 울기만 하면, 내가 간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나에게 오셔서 응답해 주신다.
아멘.
그래서 시도 때도 없이 우는 거예요. 계속 우는 거예요. 뭐예요? 간구하는 거예요. 간구. 과부는 울었다. 그래서 과부는 울었다. 성경에서는 무슨 그런 정서적인 장면을 그렇게 장황하게 말씀하지 않죠. 한마디 딱 하면 그 안에 많은 것이 들어있어요. 아주 풍성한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울었다 하면 그 과부의, 그 어머니의 애절한 슬픔과 간구와 간절하게 기도하는 내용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주님이 보셨어요. 근데 그것을 들으시고 주님이 바로 응답하셨어요. 14절의 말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것처럼 분명한 응답이 어디 있어요?
아멘.
그 과부 어머니에게 그것보다 더 좋은, 그것보다 더 아름다운 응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일어나라. 그러나 사람들은 그 죽은 청년이 더 누워있으면 냄새가 나니까 빨리 가서 묻어야 한다고 열심히 달려갔을지 몰라요. 열심히 장례 행렬을 움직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과부는 그게 아닙니다. 과부는 그것을 붙들고 찬찬히 가라. 내 아들이 일어나야 돼. 주님, 내 아들을 살려주세요. 눈물을 흘리면서 쫓아갔더니 생명의 원천이신 예수님께서 그 장면을 보시고 그 상여에 손을 대고 일어나라 명하신 겁니다. 일어나라 응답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요체가 되는 거예요. 제가 재미난 얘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교회에 여자 성도가 있는데 한 40쯤 되는 여자 성도예요. 그 여자 성도가 아주 밝고 환해. 얼마나 환한지 그 교인들이 다 그 여자를 아주 미인으로 생각해. 예쁜 미인으로. 근데 뜯어보면 절대로 미인이 아니에요. 뜯어보면 오히려 못난 쪽에 가까워. 그런데 사람들은 그 여자를 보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야. 밝고 환하고. 그래, 미인이 미인으로 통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자매님이, 친구 자매님이, 같이 교회 나온 친구 자매님이 그 자매한테 물어봤습니다. 아니, 어떻게 자매님은 그렇게 매일 밝고 환하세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자매가 대답을 하는 거예요. 나는 내 믿음은 별로 크지 않다고 나는 생각하지만 단 하나, 하나님과 함께 살아요. 그러더라. 대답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내 얘기 들어보실래요? 그러면서 자기 경험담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는 교회를 한 10년 다니는데 늘 다니면서 그렇게 슬플 수가 없다. 교회 다니긴 다니는데 마음이 슬퍼, 허전하고, 그리고 뭐든지 심드렁치가 않아요. 심드렁치가 않으면 어떻게 돼? 삶 자체가 어두워. 그리고 그 삶 자체가 자꾸 악순환돼. 그런 삶을 살면서 교회를 다녔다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교회를 다녔는 중요한 원인이 하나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자기 남편 때문에. 남편이 다 잘해. 돈도 잘 벌고 뭐 다 잘하는데 딱 하나, 딱 하나 바람을 피워. 바람 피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 얘기들 많이 하죠. 바람 잘 날 없다고. 바람 잘 날이 없어. 다 잘해. 다 잘하는데 툭 하면 나가서 바람 피워. 그래서 이 여자는 모든 게 짜증스러워. 여자한테 얼마나 그게 중요해요. 그렇죠? 다른 건 없어도 그게, 다른 건 없어도 좋아. 그러나 바람은 안 피워야지. 근데 다른 건 다 좋은데 바람은 피워. 그래서 이 여자는 아주 그것 때문에 마음이 그냥 늘 평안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맨날 찌푸려져 있죠. 그런데 하루는 심방오는 이제 목사님하고 대화를 나누게 됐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 보통 목사님이 아니에요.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목사님이에요. 근데 이 목사님이 또 와서 예배를 다 이제 간단히 드린 후에 그 자매한테 물었습니다. 자매님, 왜 자매님은 교회를 이렇게 다니면서 얼굴을 맨날 그렇게 찌푸려가지고 있어요? 뭐 슬픈 일이 있어요?
교회 몇 년 다니셨죠? 한 10년 다녔어요. 아니 10년씩이나 다닌 여자가, 성도가 그렇게 맨날 얼굴이 슬프고 찌푸려지고 그래가지고 되겠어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그랬더니 이 여자 성도가 말했어요. 목사님, 제가 한 가지 걱정이 있어요. 뭔데요? 다른 건 다 좋은데 제 남편이 바람을 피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젊은 나이인데 각방을 쓴 지 오래됐어요. 지금 2년 가까이 각방을 쓰고 있어요. 우리는 남남처럼 살고 있어요. 다른 건 부족함이 없는데 그게 나에게 치명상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쳐다보더니 그렇게 그런 그 형편을 가지고 10년씩이나 교회 다녔는데도 그렇게 얼굴을 구겨버리고 있으니 참 걱정이네. 그래서 자매님 지금 몇 살이에요? 한 50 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자매님이 깜짝 놀라서, 아, 목사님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지금 40밖에 안 됐는데. 그래요? 그리고 40밖에 안 된 여자가, 교회를 10년씩이나 다닌 여자가, 아직 50도 안 된 여자가 얼굴을 맨날 그렇게 찌푸리고 짜증 부리고 얼굴이 고통스럽고 그런 거라면 교회 왜 다니세요? 그 문제를 놓고 주님과 상의하지도 않고 남편의 바람이 왜 나는 건지 그걸 대한 진지하게 주님과 상의해보지도 않고 그렇게 교회를 들락날락만 하니 그 남편 바람이 잡겠어요? 그 여자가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아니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교회 때려치시고 요쪽 동네에 아주 유명한 무당이 있는데 그 무당한테 가서 굿을 한 판 하세요. 그리고 교회 다니지 말아요. 뭐 그런 거 가지고 아무런 해결도 안 되는데 교회 다니는 뭐 하겠어요? 이 여자 자매가 받은 충격이 어떻겠어요? 네? 교회를 죽어라고 10년씩 다녔는데 담임 목사가 만나서 교회 다니지 말고 무당한테 굿이나 가서 한판 벌리라고 그러니 얼마나 마음의 충격이 가. 그러면서 거기서 이 자매님이 그 마음이 그냥 그래가지고 엉엉 우는 거예요. 목사님 그럴 수 있어요? 목사님이 결정타를 날리는 거예요. 그럴 수 있고 없고가 아니라 자매님이 10년씩 교회를 다녔는데 해결이 안 되잖아. 그리고 10년씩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께 간구하지도 않았잖아.
주님 앞에서 한번 울면서 매달려 보았어요? 그것도 아니잖아. 그렇다면 관두고 뭐하러 교회를 다녀? 가서 무당 찾아가서 그리고 벌떡 일어나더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 자매가 너무 놀라가지고 거기서 대성통곡을 하는 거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목사가 자기를 보고 무당을 찾아가라니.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목사님 말씀이 하나도 안 틀리더라는 거야. 자기가 10년 다니면서 하나님께 매달려 본 적이 없어. 기도라고 하지만 앉아가지고 눈만 감았지 기도해 본 적이 없어. 하나님 하고는 끝이야. 그러니 하나님께서 자기 기도를 들으셨겠느냐는 거지. 거기서 눈물 콧물 흘리면서 바로 교회를 찾아갔어. 교회를 찾아가서 10년 만에 처음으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가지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눈물을 흘려가면서 하나님 나를 좀 돌봐주세요. 하나님 내 형편을 좀 봐주세요. 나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문제에 개입해 주세요. 그렇게 울며 불며 콧물 눈물 흘려가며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다. 그러면서 내린 결론은 네가 바람을 피든 말든 난 상관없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바로 이불 보따리 싸들고 남편 곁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 마지막은 어떻게 됐을까? 해피엔딩이지 뭐. 해피엔딩이 아니면 내가 이런 얘기를 하겠어요? 안 하지. 여러분, 억장이 무너지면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들 형편이 전만 같지 못하고 여러분들 형편이 눈물 날 정도로 슬픈 일이면 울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울어야 돼요. 간구해야 돼요. 과부처럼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 나를 좀 돌봐주세요. 나의 형편을 좀 봐주세요. 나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간구하고 매달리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삶도 바꿔지고 얼굴도 바꿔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이 밝은 여자가 됐다는 거예요. 신앙을 제대로 하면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사정도 안고만 있지 말고 풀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위해서 애절하게 간구하는 거예요. 눈물로 간구하는 거예요.
그것이 필요가 없다면 성경에서 그런 말이 나왔겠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라 이 말인데, 애통하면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는.
아멘.
죽었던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일어났어. 죽음의 관을 열고 생명의 빛으로 걸어나왔어. 16절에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았다 하더라. 그렇습니다. 생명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망의 행렬을 무너뜨리고 부활과 생명의 행렬이 여러분의 가슴을 관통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가 고통을 느끼는 것은 은혜. 넘어지면 울어야 돼. 배가 고프면 소리쳐야 돼. 죽음이 다가오면 간구해야 돼. 죽음 저넘어 생명과 부활에 대한 소망을 불태워서 움직이는 자, 말하는 자, 울며 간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 시간 부활과 생명의 행렬을 이끌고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를 만나 여러분들의 어려운 것을 내놓고 간구하고 해결받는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생명의 행렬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장래 행렬을 무너뜨리고 생명의 행렬로 바꾸어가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